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코로나 이후 세계 경제 질서와 산업 지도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건설 원자재와 곡물가 상승, 최근의 요소수 대란까지 대내외 여건의 불확실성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는 늘 상생과 협력의 전통으로 위기 때마다 힘을 발휘해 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은 것은 연대와 협력의 중요성입니다. 같은 목표를 위해 다 같이 힘쓰고 노력하는 동심동덕의 마음으로 서로 연대하고 협력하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방자치법이 32년 만에 전면 개정됨에 따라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 정책 지원 전문 인력 도입 등으로 지방의회의 역량이 강화되는 등 경주시 의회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초의 법 개정 취지대로 주민 참여와 자치권이 확대되고 진정한 풀뿌리 민주주의인 지방자치가 구현되길 바라며 앞으로 의회와 집행부가 수레의 두 바퀴, 비행기의 두 날개처럼 경주의 미래를 위해서 상생 협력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그 어느 때보다 심혈을 기울여 편성한 예산안인 만큼 저를 비롯한 전 직원은 시민의 혈세인 예산이 시민 행복 증진과 경주 발전을 위해 알뜰하게 쓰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저와 의원님들의 임기도 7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경주의 미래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서 추진해온 주요 현안 사업들이 결실을 맺어서 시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위기 극복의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예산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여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의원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항상 시민을 대표하여 시정 운영에 함께해 주시는 서호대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다가오는 임인년 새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2021년 11월 29일 경주시장 주낙영.